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신명기 십구 장 말씀인데요. 지난주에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살펴보면서 도피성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좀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이 십구 장, 신명기 십구 장은 이제 전체적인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살아갈 때 이 가나안 땅을 예, 거룩한 땅으로 지켜가게 하는 그런 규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가나안 땅은 이제 가나안 일곱 족속들이 이미 살고 있었는데요. 그 땅이 이제 그 일곱 족속들로 인해서 이제 죄악으로 물들고 또 악으로 물들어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죄악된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삶을 살아갈 때 이제 거룩한 땅으로 바꿔가게 하는 이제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규례가 이제 십구 장에 나오는 세 가지 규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제 지난주에는 우리가 도피성에 관한 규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살펴, 살펴봤는데, 여러분 도피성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예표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도피성에 살인자가 들어갔을 때 그 생명을 보호받는 모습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모습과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동일한 모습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이 도피성 규례가 이스라엘 땅에서 잘 지켜졌을 때 그 모습이 결국에는 가나안 땅을 이제 법과 질서로 세우는 그런 땅으로 이제 변화시켜 가게 하는 이제 말씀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불의하고 불법으로 가득한 그런 악한 땅을 이제 거룩하고 또 법과 질서로 세워지는 그런 정의로운 땅이 되도록 하는 것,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도피성을 세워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그런 의미 때문에 우리가 어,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우리가 사는 이 사회를 거룩하게 세워가기 위해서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사는 사회를 거룩하게 바꿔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삶을 살아갈 때 이런 법과 질서를 세우고 또 세상을 변화시켜가기 위해서 힘쓰는 모습이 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도피성과 같은 어떤 삶의 모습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이 도피성이 가지고 있는 그 모습처럼 죄를 용서하고 또 품어주는 그런 모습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그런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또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어떤 선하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네, 이제 시편에서 이, 이 시편, 시편 신명기에서 이 구약의 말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때 그런 삶을 살 수 있는가, 그걸 이제 예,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예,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자, 그래서 지난주에는 도피성 규례를 우리가 같이 살펴봤는데요. 이제 오늘 본문은 두 번째 규례, 세 번째 규례를 보게 되는데, 먼저 두 번째 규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규례는요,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고 하는 말씀, 우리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같이 한번 볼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아멘. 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삶을 살아갈 때 그 땅에 가면 이제 땅을 분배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땅을 분배받는 이 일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려면 사실 어떤 어떤 모습이 필요하냐면 서로 신뢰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예, 하나님께서 정하신 땅을 이렇게 분배를 했는데 그 땅을 정확하게 이 땅이 내 땅인지 이 땅이 남의 땅인지 이 구분을 하려면 사실은 정말 그냥 방법이 경계표를 세우는 거 말고는 없어요. 그 당시에는. 그죠? 지금은 우리가 <laughs> 이제 땅을 이렇게 측량하려고 사람들 이렇게 부르잖아요. 측량하고 막 위성으로 막 쏴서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내 땅이고 <laughs> 어디부터 어디가 남의 땅인지 이게 구분이 되는데, 당시에는 그걸 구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경계표를 세우는 거, 경계석을 세우는 거. 근데 이걸 여러분 온전하게 지키려면, 그래서 이게 내 땅을 이렇게 제대로 세우고 다른 사람의 땅을 제대로 세워주려면 어떤 모습이 필요하냐면, 이 경계 땅이 정말 그, 그 땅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땅의 경계라는 게 확실해야 돼요. 그죠? 근데 그게 확실하지 않고 어 이상하다, 옮겨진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 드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신뢰가 안 돼버립니다. 그러면 이 기업을 나누고 분배하는 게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마음을 품고 그걸 슬쩍 옮겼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거 옮겼다라는 걸 증명하지 않는 이상 그냥 그 옮겨진 그대로 내 땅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남의 땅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그죠? 네. 그래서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서로 막 이 경계표를 옮겨버리고, 예, 이런 이제 땅을 차지하는 거에 대해서 이런 악한 마음을 품고 어, 살아가기 시작하면 그 사회는요, 신뢰가 깨져버린, 예, 서로 믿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어, 이거 분명히 이, 이, 여기 있었는데 <laughs> 오늘 보니까 좀 옮겨진 것 같은데 당신 옮긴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여러분 완전히 그 사회는요, 불신이 막 난무하는 사회가 돼버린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불신이 이렇게 이 사회 전반에 깔리게 되면 결국 분열이 일어나고 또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에 대해서 막 경계하는 일이 벌어지고, 네. 그렇게 되면 결국 사회 전체가 불의와 불법으로 바뀌어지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어, 여러분 혹시 막 티비에서 뭐 아프리카 무슨 어느 나라, 뭐 남미의 어느 나라, 막 유럽의 어느 나라, 막 이 나라를 막 이렇게 설명하는데 거기는 막 소매치기가 막 들끓고 막 그 여행할 때 뭐 돈은 어디에다 숨겨야 되고 뭐 뭐야 여권은 어디에다 놔야 되고 안 그러면 정말 큰일 난다고 막 이러면서 그런 거 보여주고 막 이렇게 보여 볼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걸 보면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그런 걸 본 적이 있었어요. 동영상이었는데 기차를 타고 가는, 인도였나? 인도에서 기차를 타고 가는데 기찻길 옆에 사람이 이렇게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고 기차가 지나가는 순간 거기서 확 튀어나와가지고 물건을 냅다 가로채고 도망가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 그거를 못 잡아요. 네. 그런, 그런 모습. 근데 그게 그냥 뭐 그 사람만 그러냐? 그게 아니라 사회 전체가 막 어딜 가든지 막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사회에서 여러분 살고 싶으시겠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와, 저런 저런 사회에서 살고, 저런 사회에서 어떻게 살지? 저런 세상에서 어떻게, 저 나라에서 어떻게 살지? 야, 저기는 도대체 법이, 질서가 존재하나? <laughs> 정의가 제대로 존재하나? 이런 생각이 막 들 수 있는데, 근데 만약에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을 살아갈 때 그런 사회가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가나안 땅의 모습이 예, 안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 예. 이걸 지키지 않으면 그게 그냥 하, 단순히 경계표를 옮기어서 내 땅을 조금 더 이렇게 다른 사람 땅을 빼앗고 차지하는 그 정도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이게 신뢰를 깨버리고 그 사회 전체가 불신으로 가득하게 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여러분, 아, 우리가 예, 사회를 이렇게 삶을 살아갈 때 이 사회가 정말 이렇게 법을 잘 준수하고 또 질서를 잘 지키고 또 정의를 온전하게 이루기 위해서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이제 앞장서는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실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 다른 민족들에게 모델이에요, 모델. 네. 어떻게 나라를 세우고 어떻게 사회를 세우고 어떻게 삶을 살아갈 것인가, 그걸 보여주는 모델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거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땅에 들어가서 삶을 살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계표를 옮기지 말아야 해. 이걸 지켜야 되는 겁니다. 예. 그걸 지켰을 때 결국에는 그 사회가 이제 법과 질서가 세워지고 정의로운 사회가 되도록 이제 하는 거죠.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도요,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신뢰를 바탕으로 하고 또 법과 질서가 세워지는 그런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앞장서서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기준을, 올바른 기준을 세워서 그 기준에 맞춰서 삶을 살아가는 모습, 그런 모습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그 기준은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 기준, 말씀을 기준 삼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결국 우리가 속한 사회가 더 거룩한 사회의 모습으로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이 규례, 이제 경계표를 옮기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여러분, 경계표 옮기지 마십시오. <laughs> 네, 그 뭐야 추 그 수산시장인가요? 수산시장 가면 <laughs> 저울 막 장난쳐가지고 무게 더 나가게 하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 뭐 주유소 어디 갔더니 되게 안 좋은 기름인데 괜히 고급 기름인 것처럼 속여서 막 비싸게 팔고 막 그런 일들이 있는데, 뭐 그거 아니더라도 우리가 속한 삶에서 여러분, 우리가 경계표를 옮기지 말아야 하는 모습, 그 모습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laughs> 네, 경계표 여러분, 우리 옮기지 말고 정말 정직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세 번째 규례, 세 번째 규례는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두세 증인을 세우라고 말씀하시는 거네요. 우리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번 볼까요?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 나오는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아멘. 네. 어, 여러분, 모든 재판은 공정한 재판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이 재판을 할 때 증인을 그냥 한 사람만 세워서 한 사람의 증언만 듣게 하는 게 아니라 두세 사람의 증인을 세워서 그들의 증언을 듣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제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이 두세 증인을 세우라고 말씀하시는 이 규례가 그냥 단지 공정한 판결을 목적으로 해서 두세 증인을 세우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아, 이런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규명을 하고 그들을 징계하라. 예, 여기에 더 강조점이 있어요. 예, 이 두세 증인을 세우라고 하는 규례가 궁극적인 목적은 공정한 재판의 판결을 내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강조점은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 두세 증인을 세워서 위증자가 있, 있는지를 분명하게 규명을 하고 그런 위증자가 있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아주 아주 명확하게 징계를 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럼 여러분, 왜 이 두세 증인을 세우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하실 때 그 공정한 재판을 하라고 하는 말씀보다 이 위증자를 발견하고 그 위증자에 대한 징계를 명령하는 그 말씀에 강조점을 두고 있을까요? 여러분, 공정한 재판을 해서 판결을 내릴 때 두세 증인을 세웠잖아요. 근데 두세 증인 모두가 다 위증을 하는 사람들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공정한 판결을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위증하는 것에 대해서 증인들이 두려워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거짓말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이거는 하면 안 된다, 이런 마음을 그들이 아주 그냥 굳게 믿고 재판 딱 섰을 때 진실만을 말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모든 재판은 공정한 재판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요, 이 말씀을 하시면서 강조점을 어디에 두냐면 위증하는 사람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판별을 하고 그들을 징계하라, 이 말씀에 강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위증하는 일이 그냥 쉽게 거짓말을 하고 그거를 통해서 그냥 재판이 이렇게 좀 잘못된 판결을 내리도록 하는 그런 결과가 아니라 이거 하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짜 혼난다. <laughs> 이런 행동을 하면, 이렇게 살면 진짜 하나님이 가만두시지 않는다. 이걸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걸 통해서 결국에는 이제 정말 모든 재판이 공정한 재판이 되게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이 말씀의 규례는요, 우리가 거짓말하는 걸 두려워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거짓말하는 거, 그냥 거짓말하는 거, 아이, 거짓말 이 정도 할 수 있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것에 대해서 진짜 두려워하고 경계하고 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십 절, 이십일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아멘. 네. 이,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예, 이 위증하는 자들에 대해서 예, 그들을 판별하고 그들에게 예, 징계하라는 명령을 내리실 때 이 강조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불의를 행하고 불법을 행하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고 쉽게 행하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불의와 불법이 막 난무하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불법을 저지르는 것, 불의를 행하는 것을 정말 두려워해야 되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가 되는가 그걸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삶을 살지 않으려고 힘쓰는 그런 삶이 되게 하라는 거죠. 예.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위증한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위증했다라는 게 발각이 돼서 그 사람을 징계하는데 그 징계가 모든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야, 저거 하면 절대로 안 되겠구나, 이런 두려운 마음을 가질 수 있을 만큼 아주 분명하게 징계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이 말씀은요, 절대로 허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예. 악을 행하는 일에 있어서만큼은 하나님께서요, 어떤 애누리도 없다라는 거예요. 예. 정말 가차없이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 없이 그들을 징계할 것을 명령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 여러분, 어, 우리 삶에요, 정말 그냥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보면 어, 진짜 정직하고 진짜 올바르고 막 정말 거짓된 없고, 예, 온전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아주 그냥 거룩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더 많습니까? 아니면 조금만 사람들이 안 보면 눈속임하고, 또 조금만 사람들이 없는 것 같으면, 모르는 것 같으면 거짓말하고, 또 조금만 내가 편하게 하려고 편법 쓰고, 또 조금 더 쉽게 하려고 이렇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좀 더 예, 할까? 뭐 이런 이런 삶을 삽니까? <laughs> 우리가 사는 세상을 한번 보세요. 어떤 모습이 더 강하죠?
삼 번이요? <laughs> 삼 번은 뭐예요? <laughs> 저 두 가지밖에 안 얘기했는데 <laughs> 일 번은 일 번, 이 번 말고 삼 번은 뭐죠? <laughs> 네? 가운데, 가운데. 네. 근데 집사님 왜 우리가 가운데냐면 우리 그리스도이니까 가운데인 거예요. 그나마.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이면 우리는 무조건 이 번이에요. 네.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일 번, 일 번. <laughs> 네. 그러니까 중간도 아니고 <laughs> 네. 일 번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거죠. 근데 그걸, 그걸 이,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굉장히 죄에 대해서, 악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가차가 없다는 거예요. 아주 분명하고 명확하게 징계할 것을 명령하고 계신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야, 하나님 이렇게 무섭냐? 어, 뭐 생명엔 생명, 눈에는 눈, 막 이에는 이, 손에는 손, 발에는 발. 막 그러면 어, 왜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가혹하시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죄 무서워하라는 거예요. 죄. 거짓말하는 거 무서워하라는 겁니다. 불법 저지르는 거 무서워하라는 거예요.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서. 너는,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앞에서 정의를 지키고 공의를 행하고 질서를 지키고 법을 지키고 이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라고 지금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가나안 땅이요, 거룩한 땅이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조금만 거짓말이 그냥 허용되는 사회가 돼버린다. 근데 그게 조금의 거짓말이지만 나중에는요, 정말 엄청나게 커버린 거짓말이 될 수 있다는 거. 근데 그걸 미연에 그냥 아예 다 차단하고, 위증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이걸 그냥 완전히 선포해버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짓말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도 하나님 똑같이 말씀하세요. 네, 거짓말하지 마. <laughs> 거짓말, 뭐 선한 거짓말? 네, 거짓말이야 그게. <laughs> 그게 거짓말이야. <laughs> 나는 선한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거 하나도 없다. 거짓말은 다 거짓말이다. 그러니까 내 앞에서 진실해라. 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오늘 어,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갑니다. 예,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예, 어떤 타협도 없습니다. 예, 정확하게 정말 모 아니면 도예요. <laughs> 그죠? 네, 네, 우리가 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도가 아니라 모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아, 이 사람 정말 그리스도인이구나. 예, 이렇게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이루는 것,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 때 우리가 사는 세상이요, 예, 더 정직해지고 올바르게 될 줄 믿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너무 일찍 끝났나요? <laughs> 네, 사십 분밖에 안 되는데 <laughs> 좋으시죠? <laughs> 네, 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네, 하나님, 우리가 경계표 옮기지 않게 해주십시오. 네, 그리고 함부로 정말 거짓말하는 그런 일이 없게 해주십시오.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 정직하게 살기 위해서 힘쓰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힘쓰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속한 사회가 더 거룩하게 되고 우리 공동체가 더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모습으로 세워지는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을 주장